물을 이 세 가지 방법으로 마시면 보약. 50대 중년 이후 필수 체크 건강정보. 물은 무조건 이렇게 드세요. 음식으로 질병 막는 방법과 오늘의 건강식단까지 알려드립니다. 50대 이후 건강을 챙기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물입니다. 그런데 그냥 물만 많이 마신다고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아닙니다. 물을 마시는 방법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물을 보약처럼 마시는 세 가지 핵심 방법을 소개하며 음식으로 질병을 막는 간단한 건강 비법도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끝까지 함께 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겁니다. 왜 따뜻한 물일까요? 따뜻한 물은 밤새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고 장을 부드럽게 만들어 변비를 예방합니다. 또한 체온을 살짝 올려 몸의 대사율을 높여주기 때문에 아침부터 에너지가 활성화됩니다. 팁! 레몬 몇 방울을 추가하면 비타민C를 보충하며 디톡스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피로가 줄고 소화가 훨씬 편해지는 것을 느낄 거예요. 두 번째 비법은 식사 전 30분에 물 한 잔을 마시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식사 도중 물을 마시는 습관이 있는데 이건 소화액을 희석시켜 소화력을 떨어뜨립니다. 반면 식사 전에 물을 마시면 위장을 준비시키고 소화 효소 분비를 도와 음식이 잘 흡수되게 만듭니다. 주의할 점. 너무 차가운 물은 피하세요. 체온과 가까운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이 방법은 특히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느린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많은 분들이 바쁘다는 이유로 물을 한꺼번에 많이 마시거나 아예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물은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후에는 이렇게 드세요. 한 번에 200에서 300ml 정도만 천천히 마신다. 커피나 음료 대신 물을 선택한다. 하루 목표치를 정해 물병에 나눠둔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덜 느끼게 되어 자연히 수분 부족이 올 수 있는데 이는 혈액순환 저하와 만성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은 최소 1.5에서 2리터입니다. 꾸준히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피부도 맑아지고 체내 독소도 줄어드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일반 물보다 조금 더 건강한 물을 마시고 싶다면 미네랄을 추가해 보세요. 천연 소금을 소량 넣거나 시중에 판매되는 미네랄 워터를 선택해 보세요. 이 물들은 체내 전해질 균형을 맞추고 혈압 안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이나 운동 후엔 필수입니다. 전문가 팁. 전해질이 포함된 물은 수분 흡수를 빠르게 도와주며 근육 경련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물을 마시는 것만으로 부족하다면 음식으로 건강을 보충해 보세요. 50대 이후에는 면역력과 소화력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음식이 중요합니다. 브로콜리, 연어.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노화를 방지. 현미밥과 된장국. 소화가 잘 되며 장 건강에 도움. 배추김치, 나물 반찬. 유산균이 풍부해 소화력을 강화. 이와 함께 물과 음식을 균형 있게 섭취하면 몸이 훨씬 가볍고 활력이 넘치게 될 거예요. 아침엔 따뜻한 물 한 잔과 고구마, 삶은 계란. 점심은 현미밥, 된장국, 생선구이. 저녁은 샐러드와 닭가슴살, 과일 한 조각. 그리고 하루 종일 물을 충분히 마시는 걸 잊지 마세요. 이 식단은 단순해 보이지만 영양소를 골고루 포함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 마시는 방법과 건강한 식단 꼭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